다들 인스타그램으로 피티 문의도 오고 한다던데 나는 하나도 안 오던데. 팔로워 조회수 늘면 뭐해, 매출이 안 나는데. 하, 시간도 너무 많이 들고 이거 이렇게 계속 하는 거 맞나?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매출에 일도 도움이 안 되는 인스타그램 이것저것 해보다가 시간만 버리셨던 우리 선생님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진짜 매출로 이어지는 헬스트레이너의 인스타그램 알게 되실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을 봐도 나는 진짜 모르겠어요 하시는 선생님들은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신청할 수 있는 링크를 만들어 놨는데요. 신청서를 작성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인스타그램을 분석해드리고 어떻게 인스타그램을 만들어 나가야 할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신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회수가 높다고 피티 매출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인스타그램을 처음에 시작할 때 릴스를 많이 올리잖아요. 자, 릴스를 올렸을 때 가장 많이 보는 게 뭐냐면 조회수예요. 조회수가 천 회, 오백 회 이렇게 나오면 뭐라 그러죠? 아, 이거 역시 뭐 해봤자 소용도 없네. 다른 사람들 뭐 일만, 십만, 백만 이렇게 가던데 나는 뭐 이게 뭐 천 회? 이래가지고 되겠어? 우리 하루에 천 명한테 오티 할 수 있나요? 못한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피티 판매에 있어서 필요한 조회수는요, 생각보다 적어도 됩니다. 제가 한때 운동 정보성 릴스만 주구장창 올렸던 때가 있어요. 그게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그 저랑 같이 일한 선생님하고 찍어 올렸는데 그게 한 백만이 나온 거야. 와, 대박이다 우리 이거 진짜. 매출에 영향이 있었을까? 백만 나오면 적어도 백만 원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십만 원도 안 나왔어요. 십만 원도. 운동 정보성 릴스가 피티가 안 오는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돈가스를 먹고 싶어. 근데 돈가스 맛집을 찾지 돈가스 레시피를 찾지는 않는다고요. 이 운동 정보성 릴스를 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나 혼자서 운동을 하려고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본 사람들이라고. 이런 사람들만 자꾸 모이면 피티 문의가 올까요? 안 온단 말이야. 안 온단. 자, 운동 정보성 릴스가 분명 피티 문의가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은 굉장히 소수입니다. 조회수가 잘 나오는 그런 정보성 릴스만 올린다고 해서 판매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다. 오히려 판매에서 점점 멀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팔로워가 높으면 매출이 잘 날까요? 요즘 보면 막 한 달 만에 팔로워 일만 됐다 막 이런 거 진짜 많잖아요. 근데 팔로워가 높으면 팔로워만으로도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제가 팔로워가 한 거의 한 일주일 안 돼서 일만이 늘어난 적이 있어요. 바디 프로필을 찍어가지고 막 올린 적이 있거든요. 새벽마다 외국인 팔로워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야. 외국인 남자 팔로워가 늘어난다고 해서 피티 매출이 늘어날까요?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야. 팔로워가 누구냐가 중요하다는 거지. 팔로워에 집착하지 말고 조회수에 집착하지 마라. 인스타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매출이 나오는 거야? 자, 인스타로 매출이 나오는 공식 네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프로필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보면 이 프로필 사진에 뭐 이상한 캐릭터 해놓으신 분들도 있고요. 뭐 이상한 그림 뭐 그냥 아니면은 알아보기도 힘든 멀리서 찍은 막 여행 가가지고 이런 거 찍으신 분들이 있다고. 자, 여러분, 그러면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까요? 고객님들이? 그, 그 사진도 되게 조그매 요만하잖아요. 근데 거기 안에다가 내가 보이지도 않는 사진을 넣어놓으면, 저 아는 선생님은 거기에다가 푸 사진을 넣어놓은 거야. 아니 왜 선생님이 이거 푸를 넣으셨어? 아, 자기 별명이 푸래. 그래가지고 이제 회원님들이 나를 푸라, 푸라고 불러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푸를 사진을 하...
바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재활 트레이너야. 재활과 가까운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시합을 준비시키는 그런 코치야. 내가 시합에 나가는 그런 사진들을 딱 이렇게 올려줘야 이 사람이 뭐한 사람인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야 전문성이 있어 보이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고객님이 되고자 하는 희망사항을 보여줘야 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before after 있죠. 이거는 세일즈랑 가까운 겁니다. 우리가 판매하는 이 PT 서비스가 눈에 보이나요? 보이지 않나요? 안 보이죠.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딱 사람들이 보고 와닿게 하려면 시각 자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before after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려주셔야 돼요. 선생님, 저는 살 이렇게 많이 빠진 고객님이 안 계신데요? 살 쪘다가 살 빠지는 거, 이것만 before after가 아니에요. 헬린이었던 회원님이 자세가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것들도 before after가 될 수가 있고요. 어떤 케어를 해서 움직임이 불편했던 회원님을 움직임을 잘 만들어주는 이런 것도 before after가 될 수가 있겠죠. 시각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다. 고객님들이 나를 만나면 이렇게 변한다 라는 것들을 상상할 수 있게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콘텐츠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문의할 수 있는 랜딩 페이지가 필수로 있어야 한다. 자, 랜딩 페이지가 고객님들이 와서 나한테 문의하는 문의처를 이야기를 하는 카카오톡 채널이나 아니면 이게 멀티링크 이런 것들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랜딩 페이지가 없다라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실컷 이 밖에 나가서 전단지를 막 뿌렸어요. 그런데 그 전단지를 받고 어, 이 선생님한테 가볼까 했지만 뭐가 없다? 주소가 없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 인스타그램에도 링크를 넣을 수가 있죠. 거기에 내 카카오톡 링크라든지 아니면 멀티링크를 넣어서 반드시 나한테 문의가 올 수 있게끔 연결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 나의 인간적인 매력이 돋보일 수 있는 콘텐츠를 올린다. 자, 인스타그램은요, 애초에 소통을 하기 위한 플랫폼이에요. 자, 이 사람하고 소통하고 싶다라는 느낌을 줘야 뭔가 호감을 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계속 매력을 발산을 해야 합니다. 자, 트레이너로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고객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트레이너가 어떤 트레이너인지 아세요? 양아치 같은 트레이너. 자, 이 양아치 같은 트레이너에 정반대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셔야 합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트레이너, 성실한 트레이너, 정직한 트레이너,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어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이 운동에 대한 철학을 올려준다든지 아니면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의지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들도 올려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내 인스타그램을 딱 봤을 때 이 네 가지가 빠져 있다면 반드시 지금 당장 한번 고쳐보세요. 아니, 그래도 조회수나 팔로우가 중요하지 않나? 조회수, 팔로우가 무조건 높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굴이 겁나게 예쁘거나 몸매가 겁나 좋으면 됩니다. 아니면 겁나 웃기거나 자, 이런 거 아니면 그냥 불특정 다수한테 노출되는 정보성이 아니라 내 고객이 될 사람들이 보면 저장하고 싶고 또는 그런 사람한테 보내주고 싶은 그런 정보면 너무 좋겠죠. 예를 들자면 여성 고객님을 전문적으로 티칭하는 여성 전문 트레이너일 경우에 여성들만이 갖고 있는 문제를 파악해보고 그거에 대한 콘텐츠를 만들어주면 굉장히 와닿겠죠. 생리불순, 셀룰라이트, 생리통, 생리중 운동 이런 것들을 주제로 잡아서 콘텐츠를 만들어주면 관심 있는 고객님들이 여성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많이 모일 가능성이 높겠죠. 저도 바디 프로필 부작용에 대해서 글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이걸 보고 공감이 돼서 연락을 드렸어요 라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매출로 이어지는 인스타그램 정리를 하자면요. 첫 번째, 프로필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보여준다. 두 번째, 고객님이 되고자 하는 before after를 보여준다. 세 번째, 이 콘텐츠를 보고 문의를 할 수 있는 랜딩 페이지를 필수로 만들어 놓는다. 자, 네 번째, 나의 인간적인 매력이 돋보일 수 있는 콘텐츠를 올린다. 어, 아직도 인스타그램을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인스타그램을 하는 게 너무 시간 소요도 많이 들고 어, 문의가 오는 데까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고민이 있는 사람들은 나한테 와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니까요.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 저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정말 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넣어놨는데요. 거기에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선생님의 인스타그램을 분석해 드리고 선생님에 맞는 인스타그램 세팅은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면서 정말 돈도 많이 쓰고요. 여러 가지 시도를 한다고 정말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트레이너한테 필요한 인스타그램은 따로 있다라는 거를 제가 인스타그램을 한 십 년 동안 하면서 늦게 알게 됐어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의 돈과 시간을 아껴드리는 그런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